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에코프로입니다. 자, 일단 이 에코프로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거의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뭐 어제부터 시작된 이 금투세 그리고 미국 대선, 자, 이러한 부분이 계속해서 내용이 나오는데 미국 대선은 뭐 오늘부터 진행이 되죠. 그래서 금투세 같은 경우에도 뭐 폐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시장이 회복을 하고 어느 정도 이차전지에 대해서 특히 에코프로가 많이 올라와 줬는데 또 오늘 반복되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사람을 좀 지치게 만드는, 자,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결론적으로 에코프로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금투세도 맞고요. 결론적으로 실적도 맞아요. 그 실적에 대한 내용도 좀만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결론적으로 일단 금투세가 어느 정도 폐지가 돼야지만 이제 시장이 조금 회복이 진행이 되면서 이차전지와 반도체 기업들도 주가가 올라와 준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앞으로 이 금투세에 대한 내용은 계속해서 나와 줄 겁니다. 계속해서 나와 줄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금투세보다 이제 앞으로 이 에코프로가 뭐가 중요한지, 자, 요 부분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코프로 관련해서 이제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당장 중요한 거. 뭐 영상을 어, 제가 봤어요. 솔직히 에코프로 관련해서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많이 없어요. 어, 그래서 저도 에코프로 관련해서 뭐 다른 얘기가 있나 해서 다른 영상을 좀 이제 참고를 하고 그랬는데, 뭐 십 분짜리 영상이든 이십 분짜리 영상이든 전부 다 그냥 금투세, 공매도 뭐 이러한 얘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에코프로 관련해서 팩트는요, 응? 실적이에요, 실적. 이 실적이 팩트입니다. 지금 뭐 내용을 보게 되면 뭐 일본의 노무라 증권에서 투자 의견 상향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하면서 매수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우리나라 그리고 제이피모건 뭐 이런 데를 제외하고 어, 일본에서도 지금 당장 매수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어, 신기한 일 같은데, 결론적으로 지금 일본 증권사 그리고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뭐 이런 애들한테는 결론적으로 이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매수 리포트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상향 조정을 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에서는 오히려 목표, 목표가를 하회시키고 있어요. 어, 이게 조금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에코프로 그리고 많은 이차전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고점에서 주가가 많이 빠졌죠. 대부분 뭐 엔켐이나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올라간 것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이차전지 기업들이 어때요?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때 주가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럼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언제까지, 이제 언제까지 이 실적에 대해서 안 좋아질 것인가, 이 캐즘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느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금투세가 이제 폐지가 되고 금투세가 이제 없어지면, 어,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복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뭐 이러한 내용을 얘기하는데 무슨 말, 무슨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 결론적으로 에코프로 지금 당장 이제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지만 액면 분할로 삼십만 원으로 됐잖아요. 바닥권에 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딱 내용을 봤었을 때 제일 팩트적인 부분은 실적이라는 거, 실적. 자, 이 실적이 어떻게 될 것인가 봐야 되는데, 자, 보세요. 주주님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 발표는 결론적으로 좋지 않게 나와준 거 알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요. 자, 실적이 안 좋다라는 거는 예상을 할 수 있었던 부분 아닙니까? 그죠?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까지는 그렇게 좋은 실적을 보여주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음? 한 칠, 팔월, 음? 뭐 팔, 구월부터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지금 당장 예를 들어서 뭐 칠월, 팔월, 뭐 구월 이때쯤에, 이때쯤에 얘기가 나온 게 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때, 마지막 사 분기 때, 어, 실적이 개선이 될 거다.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면서 주가를, 자, 추세를 꺾어가지고 완전 우상향 추세로 만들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지금 당장 제가 보여드렸던 저러한 뉴스 있죠. 저러한 뉴스를 이제 까놓으면, 내용을 이제 언급을 하면 결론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올라왔던 게 꼬꾸라집니다. 이렇게 기대감이 떨어지면서 꼬꾸라져요. 근데 지금 당장 어때요? 구월, 팔월, 칠월에 무슨 얘기가 나왔죠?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이십사 년 삼, 사 분기까지는 실적이 안 좋을 전망이다. 자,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 에코프로가 올해까지는 실적이 안 좋을 수 있구나 라는 내용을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러면서 자, 어떠한 내용이 나오죠? 어, 이거는 뭐 내용이 엄청 뭐 크게 안 나오는데 여기 보게 되면 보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 내년 일 분기 내 코스피 이전 상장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오죠. 자, 코스피 이전 상장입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이전 상장하면 어떻게 되죠? 자, 예전에 엘엔에프라는 기업이 어, 이전 상장을 했습니다. 엘엔에프. 엘엔에프는 이제 작년에 테슬라의 공급 계약을 진행을 했었던 유명한 기업이죠. 자, 엘엔에프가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승인을 받고, 승인을 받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어, 십이만 원 부근에서 거의 이십만 원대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좀 큰 수익을 보여줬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죠? 에코프로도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동일하게 코스피 이전에 대한 기대감, 코스피 이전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주가를 다시 한번 견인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나온다? 자, 이 내용이 나옵니다. 에코프로 전구체 외판 기대, 국내외 고객사 협의 중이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지금 에코프로 관련해가지고 전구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데가 어디죠? 에코프로 머티입니다.
에코프로 머티예요, 머티. 머티인데 얘네들이 자, 지금 당장 생산을 하고 있는 게 한 오만 톤 정도가 돼요. 오만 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생산 규모를 늘리면서 뭐 이십만 톤까지 늘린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는데, 자, 이 오만 톤 같은 경우에를 이제 어, 공급을 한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준 건데, 결론적으로 자, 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를 하나 만드는데 반드시 필요한 핵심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양극재를 하나 만드는 데 있어서 양극재를 하나 만들면 전구체도 하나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전구체도 하나가 필요해. 그래서 전구체가 뼈대고요. 뼈대. 양극재가 살이에요. 그냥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전구체가 지금 당장 이제 국내 고객사가 협의 중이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공급 계약이 터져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양극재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내용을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죠? 자, 현재 다수의 국내외 고객사와 협의 중으로 나와 있고, 실제로 에코프로 신규 수주 확대 전망 두세 곳과 논의 중이다라는 내용이 나와줍니다. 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양극재 생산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양극재 생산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양극재에 대한 공급 계약이 터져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조단위에 대한 공급 계약이 나와줄 거예요. 조단위에 대한 공급 계약이 나와주면서 얘네들에 대한 실적 부분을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주는 회복을 시켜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차전지한테는 공급 계약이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뭐예요? 공급 계약이 뭐 포드, 벤츠, 뭐 어디죠? 테슬, 테슬라 이렇게 공급 계약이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엘지엔솔을 시작으로 이제 에코프로, 포스코 등등등등 많은 기업들이 이제 공급 계약이 터져 나와주면서 다 주가를 끌어올려줄 거예요. 주가를 끌어올려줄 거기 때문에 어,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기대를 해보자. 지금 당장 뭐 금투세 금투세 이러고 있는데 어 그냥 저는 금투세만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금투세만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에코프로 관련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슬금슬금 에코프로는 삼월 때입니다. 음, 삼월 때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삼월 때고요. 결론적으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상승 진행되면서 주가가 슈팅 나올 거예요. 슈팅 나올 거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기억을 하고 확실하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즘에 어, 좀 매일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한 가지가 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뭐 시장에 대한 브리핑, 아까 전에 금투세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시장에 지금 당장 돈이 많이 돌고 있지 않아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거래 대금이 이월, 삼월, 사월까지는 이십 조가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이 한 십삼 조에서 십사 조 정도가 돼요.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장에 돈이 많이 돌고 있지가 않아서 이게 나와요. 수급의 이제 쏠림 상황, 이 쏠림.
쏠림에 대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어, 지금나 이 수급에 대한 쏠림이 나와주면서 신용잔고 부분에 대해서 반대매매까지 일어나고 어, 고객 예탁 자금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금투세로 인해서 어느 정도 들어온 부분도 분명하게 조금 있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회복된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수급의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일매일 이제 주도 섹터가 어디고 주도 섹터가 어디고 어디 쪽에 수급이 들어가고 있는지 요 부분을 파악을 하고 빠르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전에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매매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했었어요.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구월 구일 디엑스브이엑스로 이제 십칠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어, 잠시 좀 중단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이러한 시초가 단타를 내일부터 내일부터 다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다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숫자 일 번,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단체 문자를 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러한 알리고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옆에 있는 번호와 동일한 번호로 제공을 합니다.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동일한 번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마지막에 제공을 해드렸던 디엑스브이엑스 구월 구일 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거 있고요. 어, 여기서도 제가 엑셀 파일에 전부 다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놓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진짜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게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일 아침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손절을 하긴 해요. 손절을 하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어, 꾸준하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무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당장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이라고 해서 어, 지금 당장 엔비디아가 블랙웰로, 블랙웰로 인해서 사 분기에 대한 매출이 십삼조 원, 이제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블랙웰에다가 주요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블랙웰 반, 어, 관련주 중에서 한 열두 개에서 한 열세 개 정도에 대한 관련주가 있는데, 여기서 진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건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에 대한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중에서 어, 주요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이 종목이 크게 한번 슈팅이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 부분도 역시나 여러분들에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어, 이러한 어, 종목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젠슨황이 이제, 이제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얘기까지 나와주면서 뭐요? 자, 십삼조 원을 예고를 하고 있지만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습니다. 벌써 완판이 되면서 사 분기에 예정을 했었던 매출만 십삼조 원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벌써 달성을 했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가 되고 있죠? 자, 에이엠디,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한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어, 블랙웰에 대해서 어마무시하게 성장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주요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 분기에 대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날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늘어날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이제 사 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언제부터 나오죠? 보통 십이월부터 일월 달, 그죠? 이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줘요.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때부터 어마무시한 급등을 보여주면서 고점을 찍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십일월 달에 미리미리, 어, 매수를 해서 타점을 잡아놓고요. 어, 십이월 일월쯤에 추가적인 비중을 추가하면서 대응에 들어갈 거고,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어, 이러한 대응 드리도록 할 겁니다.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어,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